산주인이 와가지고 뒤에 나무 다 잘라갔어요. 이젠 배산임수가 아니야.
어느새 초봄이다. 알을 까고 나오는 병아리처럼 작은 새싹들이 여기저기서 고개를 내밀고 있다. 겨우내 창고에서 겨울잠을 잔 칸나뿌리도 촉을 틔웠고 온실에는 작년에 떨어진 작물들의 씨가 싹을 틔웠길래 옮겨 심어주었다. 이사하고 이 년 동안 집수리와 정원 가꾸기에 매진했으니 이제는 텃밭을 제대로 가꿔볼 차례인데 그게 말처럼 쉽지만은 않다. 작물을 제대로 키워내기가 영 까다로운 탓이다. 그래서 더 이상 작물을 주 식량으로 삼지 않기로 했다. 이제 나는 풀을 뜯어먹는다. 얼마 전 마블 히어로인 토르 역의 크리스 헴스워스가 치매 고위험 판정을 받고 활동을 중단했다. 그가 이제 고작 서른아홉 살이라는 걸 생각하면 충격적인 뉴스가 아닐 수 없다. 괜한 불안감에 예방법을 찾다가 한국치매예방협회에서 만든 치매로 가는 지름길 리스트를 발견했다. 그런데 어쩐지 내용이 심상치 않았다. 일 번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고립된 생활하기. 나다. 이 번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멀티태스킹. 멀티태스킹을 안 해본 적이 없다. 삼 번 이어폰으로 소리 크게 듣기. 언제나 고막이 나갈 정도로 크게 듣는다. 사 번 잠 아홉 시간 이상 자기. 잠은 원래 아홉 시간 이상 자는 건 줄 알았다. 오 번 건강검진 안 받기. 안 받은 지 이십 년이 넘었다. 육 번 걱정 많이 하기. 이 목록을 보면서 걱정이 늘고 있다. 칠 번 과음 흡연하기. 이것만은 안 하고 있다. 팔 번 운동 안 하기. 운동 끊은 지 좀 됐다. 구 번 소두. 불행히도 나는 대가리가 작다. 어릴 때는 소두인 게 자랑이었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그냥 치매 발병률이 높은 머리통이다. 이 주변에는 병원도 없고 나는 자식도 없다. 부모님이 먼저 가버리면 먼 훗날 내가 치매에 걸린다고 해도 내 똥을 치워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러니까 나는 죽는 날까지 건강해야만 한다. 최근에 나는 최대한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먹으려 노력하고 있다. 임산부들과 다를 바가 없는데 그들과의 유일한 차이는 나는 태아가 아닌 나 자신을 키우고 있다는 점이다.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아무래도 음식이다. 운동은 귀찮으니까 어떻게든 먹는 걸로 건강을 해결해 보려고 노력 중이다. 야채도 그냥 야채보다는 유기농 작물을 좋아하고 그보다는 직접 키운 작물을 선호한다. 그러나 지난 이 년간의 경험을 통해 셀프 농사는 어렵다는 걸 알게 됐다. 야채는 벌레도 잘 들러붙고 날씨 영향도 많이 받고 내버려두면 그냥 뒤지기 십상이다. 전문가가 아니면 키우기가 어렵다. 문제는 내가 농사꾼이 아닌 그냥 건강하고만 싶은 게으른 귀촌인이란 사실이다. 그래서 난 가장 쉽고 빠르게 먹거리를 획득하는 방법을 찾았다. 바로 잡초를 먹는 것이다. 잡초는 잘 죽지도 않고 벌레도 안 끼고 날씨도 안 탄다.
잡초이기 때문이다. 아무리 밟아도 이들은 죽지 않는다. 일 년 내내 나무를 만들고 꽃도 보고 약으로도 쓸 수 있다. 잡초들을 싸움의 대상이 아닌 먹거리로 삼는다면 세상에서 제일 쉬운 농사가 가능해진다. 정원 겸 텃밭으로 만들어 놓은 자리에 잡초를 심기로 했다. 잡초는 온라인 주문을 해도 되고 그냥 길거리에서 캐와도 된다. 이 중 몇 개는 산에서 채취해왔고 몇은 주문했다. 비가 올 때 심으면 따로 물을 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비가 내리던 날 농사를 감행했다. 그리하여 만들어진 이것이 나의 작은 잡초밭이다.
여기가 이제 잡초밭인데 풀도 안 치고 들어오고 관리 많이 안 해도 되고 꽃도 피고 정원하고 텃밭의 조화를 컨셉으로 해가지고 이제 시골오면 농사 때문에 고생 많이 하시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농사 즐기면서 또 먹거리도 만들 수 있고. 이거는 울릉도 부지갱이 나무.
잡초밭의 첫 주민은 울릉도 부지깽이다. 울릉도 취나물이라고도 불린다. 호흡기에 좋으며 노화를 방지하고 특징은 맛있다.
이거를 이제 심습니다. 이게 산나물인데 씨 나누면 다 퍼져요.
이것은 원추리다. 두 얼굴의 나물이다. 잘 먹으면 약이지만 잘못 먹으면 사약이다.
이게 독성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고 죽을 뻔했잖아.
예전에 그냥 먹었다가 설사병이 나서 이승을 탈출할 뻔한 적이 있다.
원추리를 먹으려면 우렸다가 먹어야 살 수 있어요.
이틀 정도 물에 담궈두며 독성을 빼서 먹도록 한다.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Do you hear the people sing, sing the songs of angry men?
원추리 원추리.
이것은 겹삼립국화라는 꽃나물이다.
삼립국화인데 지금 서리가 내려가지고 안 죽었어.
철분, 칼슘, 칼륨이 풍부한데 꽃이 예쁘고 무치면 시금치 같다. 이건 산마늘, 즉 명이나물이고 장 운동을 도와 독성을 배출하는 데 효과적이며 피부와 눈 건강에도 좋다. 그 외에도 너무 많은 기능이 있지만 귀찮으니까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예전부터 채식을 한다고 하면 그럼 넌 풀만 먹고 사느냐는 질문이 돌아왔는데 정말 그들의 말대로 됐다. 역시 말은 씨가 된다. 이런 잡초 나물들 외에도 다양한 나물들을 여기저기 심었다. 나무 아래에도 심고 화단에도 심고 잔디밭에도 심는다. 시골에 살면 점점 관상용보다는 실용적인 식물을 선호하게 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 시골 할머니들이 꽃을 안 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이다.
화단을 다 먹을 거를 심었어요.
대부분의 나물들은 반그늘에 자리를 마련해줘야 하며 어떤 작물은 물기가 많은 곳에 심어야 한다. 작물들의 제자리를 찾아주는 것이 중요한데 아무데나 심어버리면 나중에 어디에 뭐를 심었는지 까먹는 수가 있다.
여긴 취나물, 여기도 다 나물인데 이거 뭐지? 이거는 파, 요거 신선초, 요거 뭐지?
그러면 식용이 아닌 진짜 잡초들과 구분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식용끼리는 잘 모아두는 편이 좋다. 오늘은 처음으로 잡초 요리를 시도해봤다. 엉겅퀴 나물이다.
자, 엉겅퀴 나물 많이 뜯었으니까 그렇게 생각. 아, 따가 따가. 아, 따가워. 엉겅퀴는 가시가 많아가지고 이거를 이제 데쳐 먹습니다. 맨손으로 만지지 마세요. 아.
가시가 있어서 사람이 먹을 수 있겠나 싶었는데 유튜브에서 어떤 아주머니가 무쳐 먹길래 나도 시도해보기로 했다. 욕심사납게 엄청난 양을 채취해왔기 때문에 데치기에는 솥단지를 이용한다.
시골에 사는 좋은 게 뭐야. 솥단지가 밖에 있는 거죠. 짜라란. 다 씻었어요. 겁나 더러웠는데.
그런데 생각보다 물 끓는 속도가 느렸다.
반. 벌레 들어갔다. 타올라라! 파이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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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우가.
한참을 기다려서 끓는 물에 나물을 넣었더니 또 버퍼링 모드다.
우리 사이는 불장난. 아직이다, 아직.
엉겅퀴가 푸릇푸릇하고 말랑말랑해질 즈음에
<laughs> 감별이 안 되는데.
건져내서 물을 짜면 된다.
와, 냄새가. 냄새 너무 좋다. 향이. 양 냄새나, 양 냄새.
이제 유튜브에서 본 대로 양념장에 묻히기만 하면 되는데 가시가 그대로 있었다.
아니, 이걸 어떻게 먹냐고. 이거 가시가 그냥
만지면 아플 정도로 날이 서 있다.
먹다가 죽겠다, 이거. <laughs> 이거 괜히 유튜브에 올렸다가 이거 누구 따라해가지고 저 세상 가는 거 아니냐고. 저 먹는 사람만 먹나 보다. 옷 같은 것처럼. 옷.
내가 본 유튜브 요리사는 이걸 어떻게 먹은 것인지 의문이었다. 이걸 먹고 내장이 온전할 수 있단 말인가. 지금은 이 세상 사람이 아닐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며 검색해보니 육지 엉겅퀴는 식용으로 쓰지 않는다고 한다. 나물로 먹을 수 있는 건 울릉도 엉겅퀴다. 말랑한 울릉도 엉겅퀴도 육지로 가져와서 심으면 다시 가시가 난다고 한다. 육지와 어떤 원수를 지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엉겅퀴는 먹을 수 없는 식물이었다. 아무거나 주워 먹다가 큰일 날 뻔 봤다. 엉겅퀴를 먹고 싶으면 그와 비슷한 방가지 똥을 먹으면 된다. 엉겅퀴 나물 무침을 만회하고자 다른 나물에 도전하기로 마음먹었다. 이번에는 지칭개 김치다.
나물김치 하려고 따놓은 나물들인데 지칭개, 방가지똥, 가지상추, 뽀리뱅이.
우리 집 주변에는 지칭개가 많기 때문에 한번 채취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다. 지칭개는 간 기능을 향상시키며 피를 맑게 하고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해준다. 소염작용에 항암작용도 한다. 잡초들을 공부하다 보면 세상에 쓸모없는 풀은 없다는 걸 알게 된다. 역시 이 지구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생명체는 인간이다.
꼬들빼기. 요거는 맛있어. 알면 먹을 거 천진데 모르면은 그냥 잡초야. 김치 담가 먹어야지.
지칭개 김치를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다. 지칭개를 잘 다듬어 소금물에 서너 시간 절여서 깨끗이 씻은 다음 소금물에 넣고 하룻밤 재운다.
오씨, 남들이 해놓은 그 노동에 대해서 절대 가치를 아, 낮게 얕잡아 보면 안 돼. 양념을 준비하겠습니다. 양념, 양념.
다음날 찹쌀풀을 쓰고 양념장을 만들어서 그것을 물을 뺀 지칭개에 비벼주면 완성이다.
여기 뭐 들어갔냐면,
마늘 이십 개 들어가고 생강 한 쪽이랑 양파 두 개랑 사과 한 개랑 조선간장 두 컵 들어갔어요.
그런데 인간적으로 너무 매웠다.
아, 매워.
아, 뭐야. 슬픔의 김치야.
김치 담그려다가 시력을 잃을 뻔봤다.
어, 나 안 그래도 요즘 안구건조증 있었는데.
눈물을 흘리면서 양념장을 지친개에 쏟아부었다. 요리를 좀 하실 줄 아는 분들은 여기서 눈치챘겠지만 이미 순서가 틀렸다. 양념과 찹쌀풀을 미리 섞은 다음에 나물에 넣어야 하는데 섞이지도 않은 액체를 나물에 부어버렸다. 사실 난 나물김치를 할 줄 모른다. 이건 그냥 생존 요리다. 간을 한 다음 손으로 섞기 시작했는데
Shake it, shake it.
역시나 잘 섞이지 않았다.
<laughs> 귀찮아서 그냥 한 방에 다 때려 넣었더니 안 섞여.
하지만 엉망으로 만들고 있는 것에 대해 사과는 하지 않겠다. 다들 알아서 잘 해드시겠거니 생각할 뿐이다. 요리를 잘못한 죗값은 그 자리에서 받았다. 십 분이 넘도록 눈물을 짰다.
김치 담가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게다가 처음 담은 잡초김치는 지나치게 맛이 없었다. 써도 너무 쓰다. 이건 사람 먹을 음식이 아니다.
<laughs> 쓰다. 쓴 게 약이야. 쓴 거 먹어야지.
살면서 먹어본 그 어떤 약보다도 쓴 걸 보면 몸에 좋을 것이 분명하다. 다행히 우리 집의 노인들은 이 김치가 맛있는 모양이다. 나이든 사람들한테는 쓴 음식이 필요하다고 들었다. 외할머니한테 지친개 나물을 보내드렸더니 반응이 좋아서 한 박스 더 보내드렸다. 어차피 난 이 잡초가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얼마든지 더 보내드릴 의향이 있다. 시골살이는 본의 아니게 사람을 관대하게 만든다. 게으른 나는 시골에서 어떻게 하면 더 편하게 살지 매일 고민한다. 풀하고 싸우고 싶지 않아 벽돌길을 깔았고 잡초를 방지하려고 정원도 체계적으로 구성했다. 밭에 심기는 농작물도 가능하면 해마다 스스로 자라나는 나물류로 교체하고 있다. 상추, 케일, 고수, 감자, 호박, 토마토, 풋고추처럼 밥상에 없으면 아쉬운 야채들만 온실과 텃밭 뒤편에 잔잔하게 심겼고 이제 텃밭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건 쉽게 심고 수확할 수 있는 나물들이다. 야생 토종 나물들은 한번 심으면 매월 봄 새로 씨앗을 뿌리지 않아도 제가 알아서 월동하고 자라난다. 한 번만 심으면 영원히 수확할 수 있다. 놀라운 일이다. 이렇게 쉽게 먹고 사는 방법도 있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된다. 영화 미나리에는 다음과 같은 대사가 나온다. 미나리는 이렇게 잡초처럼 아무 데서나 자라니까 누구든지 다 뽑아 먹을 수 있어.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다 뽑아 먹고 건강해질 수 있어. 자연은 사람을 분별하지 않는다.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자연 속에서는 소박하게 잘 살아갈 수 있다. 시골에서의 밥상은 화려하지는 않지만 내게는 딱 맞는 최고의 맞춤형 밥상이 아닐까 생각한다. 이곳이 아니면 먹을 수 없는 귀한 음식이다. 그래서 난 시골이 좋다. 오늘의 날씨, 비가 오고 난 뒤에 날이 갰다. 느낀 점. 좋은 약은 입에 쓰다는 사자성어가 있다. 양약 고구, 시골살이도 그렇다. 입에 단 것이 아니라 내게 좋은 걸 찾아가는 과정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